네, 고맙습니다. 이어서 국민의례 어떤 거? 구룡포에서 드신 해산물. 대게 먹고 싶어요. 대게 남아 있습니까? 되면은 그리고 댄스팀 에이블 친구들의 공연을 시작으로 구룡포 중학교 백도 대게 아! 맞죠? 대게 축하드립니다. 네. 그리고 포항 구룡포 대게 축제의 첫 무대를 반겨줄 포항의 희망들입니다. 포항 좋아하거든요. 다시 한 번 더 에이블 여러분들에게 박수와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
무궁화 삼천리 화려.
대게의 본고장이고 계십니다. 차동찬 의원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구룡포 대게 축제 개막식 행사에 바쁘신 가운데도 또한 이 축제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하여 물심양면으로 많은 도움을 주신 축제장을 찾아주신 관광객 여러분과 구룡포 읍민께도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생산되고 구룡포 대게를 명품 브랜드와 브랜드를.
구룡포 읍민들과 어부들의 애환이 또 기쁨 그러한 어, 일환의 일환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해가 갈수록 구룡포는 굉장히 매력적인 곳입니다. 대한민국 국민 중에 구룡포라면 한 번씩 가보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오늘 이 행사는 구룡포 수협과 우리 대경일보가 공동 주관으로 이 행사를 함께 해주시고, 그리고 또 경상북도 이재도 의원님, 우리 또 그리고 특히 또 우리 지역의 수산 관련해서 직접.
구룡포에서 멋진 용이 입장을 하면서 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시타대 대장으로부터 선언문을 전달 받으시겠습니다.
구룡포의 지리적 입지와 우수한 수산물을 전 국민들에게 알리는 서산포항이다!
펼쳐주세요. 펼쳐주십시오. 자, 여러분 잘 보십시오. 구룡포가 전국 최대 대게